선생님이야. 오늘 선생님이랑 지난번에 했었던 거 복습 잠깐만 해볼 거야. 응. 재환아, 잘 보고 있지? 같이 한번 해보자. 여기 보면 지금 무슨 그래프였던 것 같아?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그래프지? 뭐였더라? 아래쪽에 기온이라고 써있네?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그 다음에 옆에는 십이, 이십, 이십오라고 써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음, 뭘까? 보면 얘는 지난번에 배웠던 포화수 증기량이라는 걸 배웠었어. 무슨 뜻이었어? <laughs> 일정량의 공기, 일 킬로그램의 공기 속에 최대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그램을 숫자로 적어 놓은 거야. 그래서 단위가 어떻게 된댔지? 그램 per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이 의미하는 건 무엇이었다? 공기 일 킬로그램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그럼 해석 한번 해보자. A라고 하는 애를 해석을 한번 해볼까? A는 십 도씨 일 킬로그램의 공기 속에 최대한 십이 그램의 공기를 포함할 수 있다. 최대한 포화라고 하는 것. 두 번째, B라고 하는 건 이십 도씨 일 킬로그램의 공기 속에 이십, 아, 십이 그램의 수증기를 갖고 있다 라는 뜻이야. 그럼 B하고 C하고는 B랑 똑같이 포화라고 했었나? 아니지. 불포화라고 했었지. 그럼 A랄지 요 위에 있는 요 지점 보이지? 그 다음 얘는 포화라고 했었어. 그래프 선상에 있으면 포화, 그리고 그래프의 아래쪽에 있으면 불포화라고 했었거든. 그럼 불포화라고 하는 건 포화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다. 하나는 수증기량을 더 넣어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온도를 낮추는 방법이 있었지. 생각나? 그럼 여기서 물어볼 게 있는데, B라고 하는 애는 몇 도씨가 되면 포화가 될까? 십 도씨까지 낮추면 포화가 되지. 이때 우리는 세 글자로 뭐라고 불렀었지? 이슬점이라고 불렀었지. 왜? 현재 공기는 불포화 상태지만 십 도씨가 되면 포화가 되지. 그럼 이때 수증기가 응결하기 시작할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슬이 뿅뿅뿅 맺힐 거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우리는 십 도씨를 B의 이슬점이라고 부른다. 그럼 C는 어때? C도 수증기량이 얼마야? 똑같이 십이 그램을 갖고 있지. 그러면 C는 이십 도가 되면 역시 불포화가 될 거고, C 공기가 십 도씨가 되어야 포화가 되겠지. 그래서 C 역시 십 도가 되면 이슬점이 된다. 그러면 B하고 C하고는 이슬점이 똑같네. 그치? 그럼 C하고 D하고를 살펴볼게. C라고 하는 건 삼십 도씨고 D도 삼십 도씨야. 같은 온도를 가졌다는 건 뭘 의미하지? 최대로 가질 수 있는 수증기량이 이십오 그램으로 똑같다는 얘기야. 그럼 포화 수증기량이 이십오로 똑같네. 어. 즉 삼십 도씨 일 킬로그램 속에 이십오 그램의 수증기를 모두 가질 수가 있어. 그럼 C하고 D하고는 둘 다 불포화잖아. D공기는 오 그램의 수증기를 더 넣어주면 포화가 될 거고, C공기는 이십오 빼기 십이 하면 십삼 그램이나 더 넣어주면 포화로 만들 수 있어. 그치? 그러면 D라고 하는 건 이슬점이 몇 도씨가 된다고? 이십 도씨가 될 거고, C라고 하는 건 이슬점이 아까랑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십 도씨가 되겠지. C하고 D하고 온도가 똑같고 포화 수증기량이 똑같은데 왜 이슬점이 다르지? 가진 수증기량이 다르니까. 그럼 가진 수증기량이 달라. 그럼 일정한 공기 속에 가질 수 있는 수증기량이 C하고 D는 가득 찼지 않았지? 온도가 똑같은데. 그럼 공기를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면 공기 속에 수증기를 더 넣어줬다라고 하는 거, 수증기를 그만큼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건 습하다고 해야지 될까? 건조하다고 해야지 될까? 수증기를 많이 갖고 있어. 그리고 포화야. 그럼 습할까 건조할까? 그래, 습하겠지. 왜? 이 공기는 수증기를 최대한 갖고 있으니까. 근데 수증기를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C하고 D의 C 경우는 약간 B보다는 건조하다고 할 수 있지. 왜? 일 킬로그램의 공기 속에 이십오 그램을 가질 수 있는데 십이 그램밖에 안 가졌잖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 이 공기가 습하다, 이 공기가 건조하다 라고 나타내는 단위가 있어. 말이 있어. 그게 뭐냐면 뭐라고? 상대 습도. 상대적인 습한 정도를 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삼십 도씨에 일 킬로그램의 공기는 최대한 가질 수 있는 수증기량이 이십오 그램인데 D공기의 경우는 이십 그램을 가졌어. 그럼 어느 정도의 비율로 나타낼 수가 있냐면 상대 습도를 구하는 공식은 최대한 가질 수 있는 양이 얼마라고? 이십오. 따라서 상대 습도는 포화 수증기량, 어떤 온도에 해당하는 포화 수증기량의 그램 분의 현재 가진 수증기량.
을 곱하기 백을 해서 백분율로 나타낼 거야. 이게 바로 상대 습도를 구하는 거야. 그럼 단위가 뭐가 되겠어? 뭐뭐뭐 퍼센트 이렇게 되겠지. 계산 한번 해보자. 먼저 A부터 B, C, D 차례차례로 계산을 한번 해보자. A의 습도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최대한 얼마 가졌지? 응? A는 십이. 최대한 가질 수 있는데 십이 그램을 가졌네. 곱하기 백. 몇 퍼센트가 되니? 우와! 백 퍼센트야. 음. 그럼 B는? 최대한 이십 도씨 일 킬로그램의 공기 속에 최대한 이십 그램을 가질 수가 있어. B는 최대한 이십 그램을 가질 수가 있는데 십이 그램을 갖고 있네. 곱하기 백. 그러면 약분되잖아. 얼마야? 오지. 그리고 오이십. 해서 육십 퍼센트가 된다? 우와! 가지고 있는 수증기량이 똑같은데 습도의 차이가 생겼네? 그럼 C는 최대한 얼마가 될 수 있지? 삼십 도씨의 공기 일 킬로그램 속에 이십오 그램의 수증기를 가질 수 있잖아? 근데 C는 십이 그램을 가졌네? 이라는 숫자가 왜 이렇게 안 써지냐? 이라는, 음. 그러면 백. 얼마니? 아까 계산했잖아. 이렇게 하면 사라며. 하면 사십팔 퍼센트가 된다. 와, 그럼 D공기는 이십오라는 포화량분의 이십만큼을 갖고 있고 곱하기 백이 되지? 그럼 얘는 팔십 퍼센트다. 백분율로 나타낸 거 상대 습도. 그러면 A라고 하는 애는 현재 포화잖아. 포화라고 하는 건 상대 습도가 몇 퍼센트다? 백 퍼센트다. 이것의 의미는 최대한 가질 수 있는 만큼 다 가졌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포화는 무조건 상대 습도가 백 퍼센트가 되는 거야. 두 번째, B의 경우는 온도가 이십 도씨야. 그래서 육십 퍼센트의 습도를 갖고 있다. 그럼 B하고 C하고 지금 비교를 좀 해볼게. B하고 C하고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자. B라고 하는 거랑 C라고 하는 거랑은 뭐가 똑같지? 현재 가진 수증기량이 십이로 똑같거든? 근데 왜 습도가 다르지? 음.
포화량이 다르잖아. 다시 말해 일정한 공기가 가질 수 있는 최대한 포화 수증기량이 달랐기 때문에 습도가 다르게 나타난 거고, 그래프 선상에서 B는 좀 멀고 C는 포화량에서 더 멀지. 그러니까 더 건조하게 되겠지. 그렇다면 C하고 D하고도 비교해 볼 수 있지? 그럼 C하고 D하고는 비교를 한번 해보자. 뭐가 똑같니? 그래! 뭐가 똑같아? 온도가 똑같잖아. 온도가 똑같다는 건 이십오. 가질 수 있는 포화 수증기량도 똑같다는 거야. 그게 얼만데? 이십오. 근데 D라고 하는 건 이십 그램의 수증기를 갖고 있고 일 킬로그램당 C는 십이만큼을 갖고 있어. 그럼 누가 더 많이 갖고 있는 거야? D가 더 많이 갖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습도가 높게 나타났, 나타났다는 거. 정리 한번. 상대 습도는 현재 공기가 가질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을 상대적으로 나타낸 정도야. 다시 말해 최대 얼마나 가질 수 있느냐 분의 현재 가진 양 곱하기 백을 해서 백분율로 나타낸 거거든. 근데 B하고 C하고 비교해 봤을 때 현재 수증기의 양이 같아. 하지만 C는 더 습도가 낮지. 그 이유가 수증기량이 더 작았기 때문이야. 그럼 현재 수증기량이 같아. 그러면 수증기가 온도가 높을수록 건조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지. 다시 현재 가진 수증기량이 같아. 그런데 온도가 높은 C의 경우 더 습도가 낮았어. 그치? 더 건조하다는 얘기야. 비교해볼 수 있지? 그 다음 두 번째, C하고 D의 경우는 현재 가질 수 있는 포화 수증기량이 똑같아. 즉 온도가 똑같을 때 수증기를 많이 가질수록 습도는 높아지게 돼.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어. 그 다음 또 하나, 금방 B하고 C하고 잠깐만 더 비교를 한번 해볼게. B는 이십 도씨고 C는 삼십 도씨야. 누가 더 온도가 높아? 당연히 삼십 도씨 온도가 높잖아. 그치? 그럼 온도가 높아질수록 가진 수증기량이 똑같을 때 온도가 높아질수록 더 건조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 온도가 높을수록 습도는 어떻게 된다? 낮아진다 라고 얘기해 볼 수 있다. A, B, C 뭐가 똑같다? 현재 가진 수증기량이 똑같다. 십이로 모두 똑같다. 하지만 십 도씨, 이십 도씨, 삼십 도씨로 올라갔을 때 습도는 백, 육십, 사십팔이 됐어. 그래서 온도가 올라갈수록 수증기량이 동일할 때는 현재 수증기량이 동일할 때는 습도는 작아지게 된다. 그렇다면 온도와 습도는 무슨 관계라고 할 수 있겠어? 좋은 관계? 사이 좋은 관계? 그런 거 아니지. 그럼 비례, 반비례라고 할 때 어떤 관계? 그렇지. 반비례 관계인 거야. 어. 온도가 올라갈수록 점점점 습도는 낮아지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이거 생각해 볼 수 있어. 하루 중에 가장 기온이 높을 때가 언제야? 응, 맞아. 두 시. 아까 애들도 그렇게 대답하더라. 두 시. 두 시. 낮 두 시에 가장 온도가 높대. 그럼 하루가 몇 시간이야? 이십사 시간. 그럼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보자. 어, 열두 시를 기준으로 이십사 시가 있어. 그럼 여기 영 시겠지. 그럼 두 시는 한 요쯤이라고 한번 해보자. 여기 노란색으로 체크한 게 한 두 시쯤. 음, 그러면 온도가 가장 높을 거야. 그럼 온도가 얘는 되게 높고 나머지는 온도가 낮아, 낮아. 이딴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수 있지. 그럼 습도는 어떻게 될 거라는 얘기야? 조금 아까 배워본 바에 의하면 습도는 온도랑 반비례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 그래프를 뒤집은 습도는 가장 낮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지. 이딴 식으로. 그치? 그래서 빨간색 그래프는 습도, 노란색 그래프는 온도 혹은 기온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될 거야. 단 조건이 있어. 맑은 날. 맑은 날은 비가 오지 않으니까 공기 중에 수증기량이 별다른 변화가 없거든. 그리고 에이비씨의 공통점은 수증기량이 같았기 때문에 다 똑같이 십 도로 이슬점을 갖고 있었으니까 얘네들 모두 하루 중에 이슬점이 별다른 변화가 없을 거라서 굳이 이슬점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라고 하면 이슬점은 그냥 별다른 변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도 있어. 그러면 이런 그래프를 보면 하루 중 이슬점과 온도와 습도와의 관계를 대략적인 그래프로 살펴본 거야. 별로 어렵지 않지? 혹시나 어려우면 한 번 더 돌려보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혹시나 기회가 되면 복습도 한번 해보자. 오늘도 수고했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밍도 잘 보고 있지? 오늘도 예! 안녕!